목사님이시죠?
네.
네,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길 이분이 굉장히 따뜻한 분이다. 그 밖에 나가서 나무를 뜯어오면 그 돈으로 조금이라도 돈을 벌면 목사님께 뭐 애기들 용돈이나 주라고 돈을 주셨다 그랬잖아요. 얼마나 마음이 따뜻합니까? 근데 그분이 시설 내에 있으면서 답답하다고 밖에서 주무시죠. 그리고 정 주무시기 어려우면 시설 내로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맞죠? 그런 얘기 하셨죠?
시설은 아니고 리빙 룸, 원, 원룸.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저 표현을 잘 못해서 이해해 주시고요. 그 자기의 보금자리로 되돌아오시는 거죠. 누군가 따뜻하게 목사님 맞아주시니까 오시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그렇게 관심을 기울이니까 경찰도 행정도 이분의 안위가 목적이 아니라 이분에 의한 또 다른 말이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가 관심사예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분은 시설로 들어가신 거예요. 이분이 들어가셨습니까? 우리가 밀어 넣었습니까? 밀어 넣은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분의 삶은 높은 수준으로 올라갔을까요? 오히려 떨어졌어요. 사회 인식이 저 정도 됐으면 아까 얘기했지만 학생들에게는 역사의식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얘기하고 이분에 대해서는 그렇구나 라고 이분의 자유로운 삶을 놔둘 수 있어야 된다. 아직 우리는 거기까지 가지 못한 것은 아니에요. 결국 그분은 시설로 들어가신 걸 보면서 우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가슴 아파요. 갇혀진 시설에서 이분이 어떠한 삶을, 삶의 질이 높아졌을까? 아니거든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제도화된 복지의 한계, 제도화된 복지의 폭력성을 말씀드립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우리가 직면하는 일은 아닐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전문성, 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의 원팀으로 함께 해결해야 된다. 네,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나 따뜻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렇지 않고 이 문제를 이해하거나 해결할 수 있는 길은 과연 존재할까가 오늘 사실 제가 이 자리에서 느낀 소회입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을 잘 듣고 복지가 곧 나의 삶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 관계된 상대도 행복한, 그래서 이것이 섬김이 되는 그런 자리이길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